네, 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글자가 다 <laughs> 지워졌네요. 야, 주소도 엉망이네요. 네, 반갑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예, 시원한 날씨가 시작됩니다. 농촌에는 모내기가 한창입니다. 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죠? 이렇게 저번 주부터 시작해서 예, 쫙 저기 모내기 중이에요. 아, 이제 푸르르게 잘 자라겠죠? 예, 이렇게 좀 잘 자라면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겠지요. 콩나물도 벼농사를 시작했습니다. <laughs> 다육이 농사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번 시도해서 키워보는데 잘 크고 있어요. 이번 몇 주 동안 비를 잘, 잘 먹어가지고 또 뜨거운 햇살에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키워가지고 좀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한테 또 보내드리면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번 잘 됐으면 좋겠고, 잘 되면 이렇게 바이소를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오시는 분들, 네, 찾아오시는 분들 바이소를 한번, 예, 이렇게 착한 가격에 드리고 싶어서 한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이들이 잘, 예, 주말에는 알아서 타이머가 선풍기가 돌고 아이들이 스스로 알아서 잘 자라는데 한 하루 못 보고 오는 거잖아요. 엄청 아이들이 많이 달라지고 이뻐져서 볼 때마다 흐뭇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약간 물이 빠지고 계속 성장하는 시기라서 또 그 성장하는 시기에 건강한 모습 보이는 것도 콩나물은 되게 좋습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아이들, 월요일 되면 좀 또 새로운 아이들이 많이 들어오죠. 한번, 예, 같이 봅시다. 짱짱 묵은 기르바의 장미가 재입고 됐습니다. 예, 여기 좀 오래 묵어 가지고 흙이 많이 좀 딱딱해요. 택배를 가려면 물을 먹이면 안 되니까 집에 가셔서 요거를 저면 관수 시켜 가지고 흙이 조금 부드러워지면 그때 흙을 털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너무 빡빡 털면 이 꽃이 된 아이들이라 다 혼자 따로 놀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머리는 기본이 3개고요. 예, 기본이 3개고 색깔 뭐 기르바의 장미가 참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없어서 자꾸 품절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죄송했는데 또 데리고 왔는데 싹 데리고 왔는 게 여기 답니다. 예, 기르바의 장미입니다. 자, 왕비네 신금. 이제 여름 되고 하면 선인장이나 그 저기 하월시아과 아이들이 되게 이제 인기가 좋은데 왕비 내신금은 좀 멋진 아이죠. 하나 딱 있으면 집에 멋스럽게 키우실 수 있고, 요런 아이들은 정말 키우는데 거의 문제가 없어요. 그죠? 뭐 딱딱하고 뭐 물이 많이 고프면 입장이 좀 얇아지면 끝에 한 번씩 물 주면 되니까 요런 쪽의 아이들은 키우기가 쉽습니다. 예. 왕비의 신금 13,000원. 갑시다. 갑시다. 푸미라가 왔습니다. 푸미라가 보시면 아이들이 요 아이는 얼굴이 좀 크네요. 그죠? 예. 요거는 4개인데 얼굴이 좀 많습니다. 얼굴이 많은 아이들은 굉장히 많은데 좀 큰 데에서 심어주면 잘 큽니다. 푸미라가 키워봤더니 되게 멋있더라고요, 여러분. 콩나물이 처음에 키울 때 지금 와서 키워본 아이가 되게 멋진데 하고 푸미라를 계속 찾았는데, 저번에 티나가 푸미라인 줄 알고 그랬었는데 티나는 따로 있고 푸미라가 이렇게 다시 새로 왔습니다. 복과이기도 하지만 하여튼 사이사이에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 예, 많이 나고 있으니까 잘 집에 가서 분갈이 지금 충분히 하셔도 돼요. 아직까지 분갈이 하셔도 되니까 뿌리 많이 안 건드리면 돼요. 예, 그리고 분갈이하고 바로 물 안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키우시면 돼요. 푸미라. 예, 갑시다. 네, 덴트라잼입니다. 덴트라잼이 요 색깔이 요렇게 주황빛을 돌면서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이가 아주 사랑스럽고 얘도 그 자구가 많이 생기는 아이예요. 자구가 생기는 아이니까 지금 사이사이에서 얘는 아직 저 밑에 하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떼볼까요? 예, 요런 자구가 사이사이에 생깁니다. 이게 자구인가요? 뭐지? 뭐 떨어진 건가? <laughs> 하여튼 자구도 잘 나는 덴트라잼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키워보시면 수형도 멋지게 잡힐 거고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보니까 그러네요. 진짜 사이사이에 여기 보이시나요? 아닌가? 맞죠? 여기 아이, 예. 요렇게 숨어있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습니다. 있는 아이부터 먼저 시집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덴트라잼 5,000원입니다. 갑시다. 예, 샤이키가 물들면 이렇게 멋집니다. 멋지죠? 데리고 가신 분들은 집에서 물이 잘 들고 있나요? 얘가 지금 세수를 못해서 그런데 세수하면 색깔이 더 이뻐집니다. 더 이뻐지니까 손톱하고 보시면, 예, 손톱하고 보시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해서 전체적으로 이런 빛깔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예, 데리고 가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이쁩니다. 자, 옆에 보겠습니다. 짱짱하고 막, 예, 돌같이 생겼죠. 이 환엽이고 잭팟입니다. 최대한 좀 넓은 아이로 데리고 오려고 애를 썼습니다. 입장수가 많고, 예, 단단하게 다져져 있는 아이들로 데리고 오려고, 예, 했습니다. 잭팟 20,000원입니다. 행운을 가져다 줄까요? 이 잭팟이. <laughs> 왜 잭팟일까? 예, 그만큼 뭐 터지나요? 뭐. <laughs> 요렇게 해서, 예, 조금 얘도 세수를 안 해서 그러네, 그죠? 예, 요 농장도 저면 관수하는 농장이라, 이 저면 관수하는 농장에서는 얼굴들이 좀 떼꾸작물이 조금 있어요. 예, 상면으로 한 번씩 해주는 농장도 있는데 저면으로 하면은 <laughs> 이렇게 얼굴이 좀 꼬질꼬질합니다. 한번 상면으로 물을 한번 싹 주시면 얼굴 깨끗해져서 이쁩니다. 잭팟 20,000원입니다. 예, 토스카라는 아이가 데리고 왔는데, 요 친구는 있었던 아이, 요 새로 왔는 아이인데 손톱이 정말 날카롭고 매력적인 아이예요. 예, 왜 못 잡지? 예, 그렇게 해서 토스카는 25,000원입니다. 토카타에, 어머야, 토카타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토카타. 예, 그 음악용으로 이게 아주 그 명쾌한 즉흥곡이거든요. 예, 빠르고 그런 곡인데, 토카타. 그래서 날렵한 손톱을 가지면서 날렵하게 빨리 가려고 하는 그런 아이군요. 토카타 25,000원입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예, 아가보이데스. 아가보이데스 요렇게 끝장에 물이 빨간이 들고 잘 크고 있습니다. 특별히 물을 안 줘도 성장하는 과정이 아주 좋네요. 예, 아가보이데스도 잘 키우면 고급창이 됩니다. 아시죠? 예, 그렇게 해서 요렇게 저렴할 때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12,000원입니다. 갑시다. 네, 마리드그. 예, 요렇게 합식하면 너무 이쁜 아이들입니다. 그죠? 하나하나 얼굴이 소복하니 있죠? 예, 소복하니 있어서 요 아이가 합식해주면 수다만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예, 마리득은 2,500원입니다. 자, 또 넘어갑시다. 유엔의 진주 중간중간에 빠졌네요. 그죠? 아이들을 좀 채워주고 유엔의 진주도 합식하면 요거 2,500원입니다. 이 아이도 해주면 좋습니다. 요 아이는 물이 들면 정말 요 색깔로 그대로 들고 있기 때문에 짱짱하니 참말로 이뻐요. 콩나물이 저번에 두 번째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나 하여튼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아, 갑시다. 아, 오늘은 이렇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이쁜 아이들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루엣이 참 이쁘네요. 그죠? 실루엣이 저렴하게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네요. 아유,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단아하게 이쁘게 이렇게 자라고 있는지 참 보기 좋습니다. 아, 월요일 새로 시작하는 한 주를 시작하는, 예, 시작점에 있습니다. 그죠? 예, 직장인들은 피곤하실 거고, 예, 또 집에서 살림하시고 아름답게 꾸미고 계시는 분들은, 집을 아름답게 꾸미고 계신 분들은 또 가족들을 위해서 또, 예, 좋은 헌신하는 또 시간이 있으시겠지요. 우리 다 같이 어느 곳에 있든지 잘 한번 지내봅시다. 이번 주는 조금 또 더울 것 같죠? 예, 비가 또 한두 방울 떨어지다가 오후에는 날씨가 조금 그래도 25도, 6도로 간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지역에는 어떠신지요? 여기는 전라북도 완주, 전주 옆에 완주, 예, 날씨가 대충 그렇다고 합니다. 건강하시고, 자, 억지로 컨디션 땡겨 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laughs> 예, 한번 컨디션 잘 조절하셔서 오늘 하루도, 예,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